어떤 점이 좀 다른지 좀 그런 중점을 둔 부분 연출에 있어서 그거 좀 여쭐게요.
일단 spin-off이기 때문에 기존 이제 시리즈물이 갖고 있는 것도 가져가면서 좀 새로운 부분들도 좀 보여준다는 생각을 했는데, 일단 율제병원은 율제병원이에요. 근데 그 옆에 있는 어딘가 좀 떨어져 있는 종로 율제 군원의 이야기로 그렇게 조금 변주를 줘봤고요. 그리고 또 의사는 의사인데 막 뭐 잘하는 그런 교수님들이 아니라 이제 뭐 잘 못하고 서투른 그런 우리 레지던트들을 주인공으로 내세우면서 그런 기존에 있던 이제 슬기로운 의사생활의 분위기는 가져가되 조금 더 색다른 그런 재미들을 주려고 좀 노력해봤습니다.
네, 사실 병원에 다양한 과가 있는데 그 다양한 과 중에서 산부인과를 배경으로 레지던트들의 이야기를 해야겠다라고 결정한 이유도 좀 여쭐게요.
그 산부인과가 사실 저도 잘 이제 몰랐었는데 하기 전에는 산과와 부인과로 나뉘고 있거든요. 산과에서 이렇게 탄생, 출산을 담당하는 산과와 질병을 다루고 있는 부인과로 나누어 있는데, 이게 한쪽에서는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고 있고 또 다른 한쪽에서는 질병으로 누군가의 가족을 떠나보내고 있는 그런 좀 오묘한 공간이더라고요. 그러니까 그런 공간과 우리 사회 초년생들, 전공의들의 성장 서사가 좀 잘 어울려서 다양하고 재밌는 그런 에피소드들이 많이 나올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또 생명이 탄생하는 곳이기도 하고 유일하게 울 때 축하받는 곳이 또 산부인과죠.
네.
네, 자, 좋습니다.